안녕하세요, 단테 아빠예요. 오늘 단테는 기분이 너무 좋은가 봐요. 천사미소를 마구 날려요. 근데 갑자기 딸꾹질을 하네요. 어떻게 하죠?
안녕하세요, 단테예요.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고 <laughs> 웃는 것 봐. 밥을 먹고 이렇게 기대어 앉아 있어요. 소파에 기대어 앉아 있거든요. 음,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다 큰 어른 같죠? <laughs> 좀 아까 트름하면서 조금 개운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기분이 좋은가 봐요. 어? 딸꾹질하는 거 아니지? <laughs> 인사하는 거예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신기하죠? 요즘 이렇게 눈을 마주치는데 지금은 카메라를 보고 있어요. <laughs> 카메라 보고 있어요, 단테야? 카메라 보고 있네, 진짜. 와. 삼촌 이모들한테 인사해봐요. 하, 웃는다. <laughs> 뭐가 그렇게 좋아요? 밥 먹고 나서 기분이 좋아요? <laughs> 오, 되게 잘 웃는다. 왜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니까 더 잘 웃어요? 평소에 잘 웃지도 않으면서? <laughs> 어떻게 방송 체질인가 봐. <laughs> 뭐가 또 이렇게 좋아. <laughs> 뭐가 이렇게 좋은 거야? 응? 그래요? 응? 어, 딸꾹질한다. 어? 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한 게 있죠. 어, 여러분 이렇게 딸꾹질 할 때는 뭐를 이렇게 먹여주잖아요. 그러면 딸꾹질이 멈춰요, 금방. 응? 먹어? 왜 안 먹어? 먹어야지. 먹어야지 딸꾹질이 멈춰요. 손으로 잡고 먹는 것 봐.
됐다. 봐봐요. 딸꾹질 멈췄죠? 꼭 이렇게 딸꾹질 할 때는 뭘 좀 먹으면 돼요. 단테는 음, 깜짝깜짝 놀래거나 혹은 막 혼자서 막 놀다가 자기 숨에 자기가 딸꾹질 할 때도 되게 많아요. <laughs> 지금도 그래서 놀다가 갑자기 딸꾹질 한 거거든요. 엄마가 깨있을 때 모유를 먹어도 되고요. 엄마가 깨있지 않으면 이렇게 분유를 조금 먹여주면 딸꾹질은 금방 멈춰요. 음, 알았또. 단테 오늘 뭐 할 거야? 응? 어? 왜? 아직 뭐? 기저귀는 안 깔아도 되는데. <laughs> 아, 이제 지겨워져서 힘들어? 알았또. 자, 단테가 힘들어하니까 또 달래줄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 단테 램선 삼촌 이모들한테 안녕하자. 빠빠. 응, 빠빠.